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해외 시황 잠깐 중요 사항 있으면 좀 보겠습니다. 네, 제 채널에서 아이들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를 통해서 한부모 가정 아이들 문의하시면 되고, 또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네, 삼백육십 분 실천하고 계시고, 가장 중요한 공덕을 쌓는 길이 예, 여러분들이 이 위기에서 어, 살아남을 수 있는 예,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네, 어, 잠깐 좀 보시면 일단 연합뉴스에 좀 특이한 내용들이 좀 나와서 좀 보시면, 음, 여기 뭐 뉴질랜드 중앙은행 금리 동결 그런 게 있고요. 음, 국채는 좀 이따 제가 같이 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타당한 이유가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뭐 비트코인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배터리 문제가 심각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가격에 대한 문제가 있고, 어, 경쟁자. 예. 그래서 한번 꼭 읽어보십시오. 왜냐하면, 어, 테슬라 주가는 너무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거에 대한 조정의 빌미, 예, 경쟁자가 또 너무 많아요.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좀 보시고요. 에, 그 다음에 모건 스탠리에서 yield curve 어, steepening, 그러니까 계속 그냥 방관만 하겠다, 뭐 그런 뜻이죠. 예, 그러니까, 어, 경기 회복 신호로, 어, 받아들이는 거 아닌가? 예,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아, 인플레 헤지 자산 다섯 가지 한번 좀 보시고, 네. 그 다음에 음, 이제 다른 건 뭐 큰 거 없고요. 자, 달러 지수 보시면, 자, 달러는 말씀을 드린 대로 양봉 생긴 이후에, 네, 지금 여기 일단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점은 안 깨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예, 딱 몇 퍼센트요? 네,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고점에 대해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딱 거기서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네, 커다란 변동성은 안 보이고 있다. 음. 자, 그래서, 어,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까만색 요 추세선 밑에까지도 열어 놓으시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횡보 구간에 있다.
자, 앞으로 달러는 제가 볼 때 늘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저점은 이탈을 안 할 것 같아요. 예, 보통 되돌림 비율이, 예, 비율이 구십구 퍼센트까지도 내려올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칠십팔 퍼센트도 있는데, 예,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얘 흐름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일단 상승에 대한 지금 되돌림 중에 있으니까 며칠 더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중순경부터, 예, 양운이 생기는 걸로 봐서는, 예, 상승의 여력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하락하더라도 이 저점은 이탈하지 않을 것 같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음, 그래서 지금 나름 이제 거래량도 많이 좀 터지고 있거든요. 네, 한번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로는 반대인데, 유로도 마찬가지. 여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고점에 대한 되돌, 어, 반등이죠. 그래서 여기 구름대 저항을 받지 않을까. 예, 지금 요런 모양이 있는데, 예, 상승의 거래량을 보면 많지는 않아요. 그죠? 네. 그죠? 그래서 잘 파악하시고 얘도 잘 보셔야 된다. 음. 자, 국채 십 년물 보시면, 예, 다시 양봉 생기고 있습니다. 일 점 삼육. 예, 이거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얘는 여기 이쪽에 매물대에, 네, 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어, 지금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는 실질 금리가 올라가는 거니까 시장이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문제는 삼십 년물이라 그랬어요. 얘는 이쪽 매물대하고 너무 가까워요. 네, 지금 또 많이 올라가고 있고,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잘 보셔야 됩니다, 진짜. 그래서 제가 하루에 한 뭐 두 번 정도 보여드리는데, 금리차, 기준금리와 십 년물의 금리차, 예, 아주 그냥, 어, 나러시 하고 있죠. 이게 완전 폭, 폭등주죠, 폭등주. 잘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네, 문제는 예, 십 년물과 이 년물. 이때가 역전됐던, 역전됐던, 예, 재작년 팔월 달입니다. 네, 역전이 됐고 그 다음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죠. 증시도 올라갔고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예, 자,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자, 얘가 만약에 말씀을 드린 대로 이제 거의 여기 끝에 와 있는데 완전히 짱짱 뚫고 지금 일 점 오 여기 근처 왔다 갔다 하면요, 에, 난리, 난리 나는 겁니다. 예, 잘 보시고요. 아마 발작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일어난다가 아니라 일어날 수도 있다. 에, 보통 얘가 한 이십육 개월 정도 걸리는데, 예, 보시면, 예, 내년 십일월경이 여기 이제 고점 정도가 되겠습니다. 내년 십일월. 그러면, 예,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조정을 주겠지만, 네, 앞으로 지금은 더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부분 여러분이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은 선물을 보시면, 자, 은 선물이 어, 그전 고점이 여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추세는 지금 이 고점에 대한 추세는 벗어났고, 보시면 내려왔다가 다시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그 다음에 여기 저점부터 이렇게 저점을 연결했을 때 보니까 또 저점을 또 이탈하지 않아요. 예, 그러면 추세도 이탈했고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 앞으로 상승의 모습이 있는데, 자, 문제는 달러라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현재 이 박스권입니다. 네, 그래서 박스권 여기 상단 쪽 부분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데, 어, 얘가 이제 앞으로 계속 추세적으로 넘어가려면 여기 삼십 달러를 넘어야 됩니다. 여기 요 부분, 예, 삼십 달러를 넘어야 되는데, 자, 박스권을 계속 유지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패턴상으로 지금 이 쌍봉을 만들고 있는데, 네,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으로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 오파가 완성이 됐냐, 아니면 또 새로운 파동으로 가느냐, 그 갈림길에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뭐다? 달러다. 예, 달러를 잘 보시면 되겠고, 자, 웬만해서는 얘 안 내려오죠, 그죠? 그러면 네, 어, 이쪽에 좀 계속 관심을 좀 가지십시오. 왜? 얘가 삼의 일 파, 얘가 이제 진행이 된다고 보고, 전체 파동에서 그러면 삼의 이 파가 진행이 됐나? 예, 그죠? 어, 아니면 삼의 일 파다? 어, 그러면 현재 지금 삼 파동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얘 은의 예상은 엄청난 폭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잘 보시고, 만약에 이 상단 삼십 달러를 돌파하는 순간, 자, 나름 조금씩, 네, 연습 차원에서 어, 뭐 은 이티에프 이런 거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예, 아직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은 박스권 횡보 구간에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 우리는 실물 차원에서 어, 요거를 보는 입장이니까 여러분들도 거기에 맞춰서 잘 생각하시고 어, 실물 어, 금은을 착실하게 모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렇게 좀 준비 좀 하시면 좋고, 에, 제가 작년 삼, 사월 경에 이때 저도 뭐 살짝 연습 삼아서 들어갔다가 에, 많은 수익을 내고 나온 기억이 있는데, 자, 이런 박스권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린 이런 저점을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어요. 예, 이 부분에서도 팔았고, 그죠? 그래서 어, 제가 말씀을 드렸던 여기 삼십 달러 돌파 여부가 중요한 관건이 되겠고, 에, 쌍봉 여부가 될지, 앞으로 파동이 끝나고 다른 어, 삼 파동으로 올라갈지, 예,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WTI 원인데요. 자, 원유가 안 내려오죠. 지금 육십일 달러인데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음, 주봉상에서 여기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죠? 여기 요 부분. 그래서 여기가 얼마냐? 육십육 달러. 예. 육십육 달러 돌파하면 얼마? 칠십오 달러. 여기. 예. 거기까지 좀 보시는 게 어떤가? 예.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왜 얘가 중요하다 그랬죠? 우리 실질적인 그 물가를 좌지우지하는 게 얘입니다. 아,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물가를 좌지우지하는 게 얘인데 안 내려와요. 예. 그러면 앞으로 아, 물가 압력이 계속 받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쌩쌩합니다. 주가가 전환선, 기준선, 후행스팬 계속 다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 쌩쌩한 모습이다. 잘 좀 보시고, 단지 이제 한 가지 우려되는 거는 네, 지표값이 지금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 있는데 예, 일부 조정이 들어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어, 유가도 조금은 챙겨보자. 왜? 물가 때문에. 예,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입니다. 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여기 이 고점, 네, 이월 이십일일 고점을 찍고 네, 이 거래일 동안 엄청난 하락이 있었죠. 요 날이 구 퍼센트, 자, 요 날이 오 퍼센트, 무려 한 십사 퍼센트, 고점과 저점까지 하면 상당합니다. 지금 기준선 지지를 보이고 지금 전환선에 저항을 받고 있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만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얘는 상승은 조금 힘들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도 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왜? 예, 얘도 하나의 이제 자산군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이때 윗그림자가 생기면서 월봉상에서 자, 그런 경험들이 한 두 번이나 있어요. 얘가 요렇게. 그래서 일 파, 이 파, 지금 현재 삼 파, 그 다음에 내려오면 사 파. 네, 잘 판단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divergence 생겼고요. 여기 얼마냐면 구십, 여기가 구십육입니다. 여기 고점보다 여기 고점이 훨씬 높죠. 여기 고점보다 여기 고점이 낮습니다. 당연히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이제는. 네, 그러면 얘는 어떤 이슈가 됐든 예, 내려오는 흐름을 보일 것이다. 자, 주봉을 보셔도 예, 완전히 dark cloud cover, 예, 구름이, 먹구름이 막 들이오기 시작했다. 엄청난 짱대 양봉 후에 짱대 음봉. 그래서 이번 주 상황 잘 살피시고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이 흐름이 어마무시하게 중요해졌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어, 비트코인이 이게 이제 자산으로서 이제 암호화폐니까요. 어, 어떤 취급을 한다라면 저는 하나의 이제 종목으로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이제 무너진다? 예, 한번 봐야 되겠고, 그래서 사만 이천 원, 지금 여기 저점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여기 사만 이천 원대, 예, 거기서 이제 지지를 보일 건데, 여기 고점이 있죠? 네, 요거 잘 좀 보시고 앞으로 흐름이 중요하죠. 그래서 일단 만약에 비트코인 지금 현재 상태면, 네, 숏 포지션, 네, 보초병 하나 딱 세워놓고, 예, 앞으로 예, 기준선 이탈 여부, 후행스팬 캔들 밑으로 내려오는 여부 보시고, 보시면 앞으로 그런 흐름대로 가게 된다라면 본격적인 하락이 되지 않을까 잘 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비트코인하고 좀 비슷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 차이나 에이 오십입니다. 예. 그래서 어, 오십 개 종목을 지수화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얘는 이때부터 해서 어, 이월 십팔 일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월 이십이 일 예, 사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오늘, 오늘 예, 이 점 육구 퍼센트. 어, 중국의 주요 주식 오십 개를 만든 얘가 지금 며칠 만에 하나, 둘, 셋, 넷, 다, 단 오 일 만에 고점에서 저점까지 무려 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크죠. 왜요? 어, 중국하고 우리나라 시장하고는 상당히 연관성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전환선 밑에, 기준선 밑에, 후행스팬 캔들 바로 머리 위에 하락으로 잡아온 모습입니다. 완벽하게. 네. 그래서 여기 아주 중요한 예가 있네요. Divergence. 네. 거의 고점이 같죠? 네. 자, 보이시죠? 네, divergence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폭락을 맞는 겁니다. 네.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Divergence 걸리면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셨다가 여기 고점을 딱 찍는 순간, 어? 이게 얼마지? 딱 보시고, 아하, 육십이? 아닌데? 요거 팔십삼? 요거, 어, 칠십구? 어? 이상하다. 얘 내려갈 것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폭락합니다. 예. 단 오 거래일 만에 십 퍼센트가 내렸어요. 살벌하죠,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살벌한 겁니다, 이거. 예. 잘 보십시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 시장에다가 영향을 줄 것이다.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요거 잘 좀 보시고요. 어, 지금, 어, 중국 쪽에서 큰 변화가 생기면 우리나라 영향을 많이 주니까, 어, 이 영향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도 많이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예, 잘 판단하셔야 되고, 어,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금 현재 이제 빅스입니다.
음, VIX를 보시면 어, 현재 이십오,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요 이십 부근, 네, 밑으로 지금 안 내려오고 있는데, 어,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죠. 어, 이렇게 고점이 이제 증가가 되면서 얘는 계속 바닥을 이렇게 다지고, 다졌다가 올라가고 또 튀었다가 내려오고 튀었다가 또 내려왔다가 또 튀는 이런 양상. 예. 근데 여기만 그러면 뭐 큰 의미가 없는데 여기도 그랬어요. 예, 여기도 올라오는 과정에서 오르고 내리고 하다가, 자, 여기도 어, 바닥을 이렇게 다지다가 갑자기 튀어오르는 이런 상황이 생겼죠. 그죠? 이쪽도 그렇고, 그죠? 여기 보시면 에, 한 십이 경을 이렇게 다지다가 여기도 이렇게 내려오는 요 상황 올라가고, 그래서 어, 큰 어떤 상승 추세에 있을 때는 이 바닥, 그러니까 엄청난 다중 바닥을 다집니다. 이때도 그랬고, 이천, 이천십팔 년, 음, 여기도 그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현재 여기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러면 이번에 하락이 자, 어떤 모습을 보일까? 지금 여기 지금 역사적 고점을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이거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같이 놓고 보시면 예, 상당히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 어, 이 흐름이 이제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 예, 과연 네, 앞에 있는 사례들처럼 이렇게 다지다가 올라가고 폭락하고 또 다지다가 어, 그 다음에 올라가고 또 폭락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에 지금 세 번째인데 과연 어떻게 될까? 이제 귀추가 주목이 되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쪽 고점을 못 넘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잘 좀 판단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에스앤피 오백 선물인데요. 에, 주봉상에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죠. 네. 이거 divergence. 네, 지금 엄청난. 그래서 지금 현재 hangman 생기고 있고요. 네, 앞으로 요 가격대 에, 삼천팔백칠십 대 그 이탈 여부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봉을 보시면 지금 살짝 양봉이 생기고 있는데, 자, 일단 음, 선발대만 내보내고 있으면 됩니다. 얘는. 그래서 요 파란색 추세선은 일단은 못 넘고 지금 내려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추세선 요거 있죠. 네. 자, 요 부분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고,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네, 이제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nasdaq인데요. nasdaq은 조금 다릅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걸 잘 파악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주봉상에서 이 어마무시한 이 divergence 이후에, 이후에 지금 여기, 예, 두 개의 고점을 찍고 주봉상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빨간색 추세선에 지금 딱 걸쳐 있는 모양인데, 이제 이번 주 끝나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얘가 이 급격한 상승에 의한 급격한 하락이 있다라고 하면 시장은 분명히 조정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고점이 걸릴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여기 저점, 네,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 네, 지금 이렇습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예, 완벽한 하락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자, 전환선, 기준선 다 밑에 있죠. 네, 그 다음에 후행 span candle 밑에. 그러면 지금 하락 초입인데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제 그 파월 의장의 그 발언 때문에 이렇게 좀 올라온 경향이 있는데 이 하락에 대한 이거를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어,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처럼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예, 지금 몇 거래일 만에 지금 팔 퍼센트 넘게 고점 저점이 형성이 됐습니다. 잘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예, nasdaq은 요 부분 지금 예, 구름대 지지하는 거 보이시죠? 네, 구름대 지지. 자, 고점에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여기 저점 부분, 네, 여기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 향후 네, 남은 이월달 남은 거래일과 그 다음에 삼월달 요 관계를 잘 보십시오. 그러면 자, 제 예상은 자, 역사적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했다는 얘기는 네, 시장에서 지금 뭔가 예, 꿈틀꿈틀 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예, 만 이천칠백 여기를 이탈하는 순간, 이탈하는 순간 구름대죠. 네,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지금 아시아 세션은 아시아하고, 아시아하고 좀 비슷하죠. 그죠? 내려가는 폭도 그렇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시장에서 뭐를, 예, 금리를 열심히 쳐다보고 있다. 네. 그래서 연준의 어떤 정책을 이제 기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올 수도 있다. 네, 그런 부분 잘 보시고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저녁은 좀 간단하게 선물 동향과 국채금리 이 정도 봤고요. 자, 아이들 후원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고, 네, 제 채널은 교육 채널이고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개인의 의견입니다. 자, 무조건 신뢰는 지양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